안녕하세요. SRPG 포트폴리오 플레이 영상입니다. 먼저 시작 화면입니다. 시작 화면은 세 개의 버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게임 시작 버튼을 클릭 시 시작 방식을 선택할 수 있고, 설정 버튼을 클릭하여 볼륨과 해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먼저 게임 시작 방식입니다. 처음부터와 이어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어서를 클릭 시 이전 플레이한 데이터를 불러와 플레이가 가능한데, 현재는 이어할 데이터가 없으니 처음부터 플레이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다음과 같이 로딩 화면이 나타나고, 로딩이 끝나면 dialogue가 나타납니다. Dialogue 화면에서는 캐릭터의 이미지, 이름, 대사를 볼 수 있으며 스토리가 없어 대사는 다음과 같이 구성하였습니다. 대사는 다음과 같이 한 글자씩 글자가 나타나도록 되어 있고, 대사가 나타나는 중 클릭을 하게 되면 바로 모든 대사가 표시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모든 대사가 표시되면 아래 화살표 이미지를 통해 사용자의 클릭을 유도하고, 클릭 시 다음 캐릭터의 대사가 표시됩니다. Dialogue가 끝나면 획득한 캐릭터에 대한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팝업창에서는 캐릭터의 이미지와 status를 볼 수 있고, 위에 버튼을 클릭하는 것으로 획득한 모든 캐릭터들의 정보를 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래 X 버튼을 클릭하여 전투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처음 전투를 시작하면 출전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으며, 출전 장소와 출전 캐릭터 두 가지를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출전 장소는 맵에 보이는 마법진과 같은 곳들이 출전이 가능한 장소이며, 해당 이미지를 클릭하는 것으로 생성 위치의 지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해당 이미지가 밑에 유아이에 가려져 선택이 힘든 상황이나 멀리 떨어져 있을 경우를 대비하여 맵을 드래그하는 것으로 카메라를 이동시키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캐릭터의 선택은 밑에 유아이에 존재하는 각 캐릭터들의 이미지와 레벨이 표시된 버튼을 클릭하는 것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해당 버튼들이 존재하는 이미지는 슬라이드로 구성되어 있어 한 번에 보기 힘든 수의 캐릭터가 존재할 경우에도 캐릭터를 찾아서 선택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장소 선택과 캐릭터의 선택을 순차적으로 마치면 해당 장소에 캐릭터가 생성되며, 같은 위치에 두 개 이상의 캐릭터가 존재할 수 없도록 만약 그 장소에 다른 캐릭터가 있을 경우 다른 캐릭터를 삭제한 후에 해당 캐릭터를 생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출전한 캐릭터를 모두 골랐다면 아래 확인 버튼을 눌러 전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전투가 시작되면 턴을 표시해주는 유아이가 나타납니다. 현재 해당 유아이를 보면 캐릭터의 이미지가 나열되어 있고 그 옆에 공, 이백이라고 적힌 숫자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중 영은 자신의 턴이 오기까지 남은 시간, 이백은 턴이 반복되는 시간을 뜻하며 나열된 순서는 턴이 오는 대략적인 순서를 뜻합니다.
첫 번째 캐릭터의 턴이 시작되면 해당 캐릭터를 중심으로 카메라가 이동하고 주변 타일의 색이 변하며 하단에는 공격 유아이, 상단에는 에이치피바가 나타납니다. 각각 이동, 행동, 현재 상태의 확인에 관한 기능들이며 하나씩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상단의 에이치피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유아이를 통해 캐릭터의 현재 체력과 마나를 확인이 가능하며 옆에 캐릭터 이미지를 클릭하는 것으로 해당 캐릭터의 상세한 정보들을 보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이동입니다. 처음 캐릭터를 획득했을 때 캐릭터마다 각각 이동거리를 가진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해당 이동거리에 맞춰 주변 타일의 색이 파란색으로 변하는데 이 타일들이 이동 가능한 타일들입니다. 이동 가능한 타일을 클릭하는 것으로 해당 타일로 이동하는 것이 가능하며 이동 방향에 맞춰 캐릭터가 방향을 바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캐릭터가 서 있는 타일들은 색이 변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같은 타일에 두 명의 캐릭터가 존재할 수 없기에 그러한 것이며 해당 캐릭터를 관통해 이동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타일은 장애물입니다. 해당 타일은 위에 위치하는 것은 물론 관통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행동입니다. 행동은 크게 스킬의 사용과 턴의 종료 두 가지가 존재하며 행동 후에는 자동으로 턴이 종료됩니다. 턴 종료는 행동을 하지 않은 것으로 턴 종료라고 적힌 버튼을 눌러 즉시 해당 캐릭터의 턴을 마칠 수 있습니다. 스킬의 사용은 턴 종료 버튼 옆에 있는 이미지를 클릭하는 것으로 해당 스킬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해당 스킬에 관한 자세한 설명은 이미지 위에 마우스를 갖다 놓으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클릭 시 해당 스킬에 맞춰 타일의 색이 변화합니다. 빨간색 타일은 공격 타일, 녹색은 버프, 노란색은 범위의 중심을 찾는 타일로 해당 타일 위에 적합한 대상을 클릭 후 발동 버튼을 클릭하는 것으로 대상에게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적합한 대상은 스킬의 설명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며 범위 밖의 대상이나 적합하지 않은 대상은 지정되지 않습니다. 또한 대상이 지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발동 버튼을 클릭하여도 스킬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스킬 버튼은 클릭 시 해당 이미지가 취소 모양으로 바뀌어 다시 이미지를 클릭하는 것으로 스킬의 발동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작업지역을 누르면 모든 작업지역 모양으로 작업이 진행됩니다. 모든 작업지역을 클릭하기 전에 마우스 버튼 눌러주면.
모든 적을 쓰러뜨리거나 모든 캐릭터가 쓰러지는 것으로 전투는 종료됩니다. 모든 적을 쓰러뜨려 승리하였다면 경험치 획득이 이루어지며 모든 캐릭터가 쓰러져 패배하였다면 경험치 획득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경험치 획득 시 팝업창이 나타나며 획득한 경험치는 슬라이드로 하여 획득량에 따라 점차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슬라이드의 증가가 끝난 후에는 만약 레벨업을 하였다면 레벨업 문구가 표시되고 마우스 클릭 시 레벨업에 대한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레벨업 팝업창에서는 레벨이 얼마나 증가하였는지와 이후 캐릭터를 육성하기 위해 필요한 포인트를 얼마나 획득하였는지를 알려줍니다. 또한 경험치 획득 팝업창의 슬라이드가 증가 중일 때 마우스를 클릭할 경우 바로 증가를 완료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경험치 획득 및 레벨업을 모두 확인한 후에는 로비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로비 화면에서는 크게 캐릭터의 육성 및 스테이지 선택, 그리고 데이터의 저장이 가능합니다. 일단 로비의 기능에 대한 설명에 앞서 기능 사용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임시 버튼을 사용해 캐릭터의 레벨을 올리겠습니다. 네, 이제 캐릭터의 레벨이 충분히 올랐으니 그 캐릭터의 육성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캐릭터의 육성은 능력치의 증가와 스킬의 획득 및 선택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능력치의 육성은 에이피를 이용하여 체력, 마나, 공격력, 행동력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본인이 해당 캐릭터를 어떠한 역할로 만들 것인지 정하여 그에 맞추어 능력치를 증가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증가시킨 능력치는 하단의 확인 버튼을 클릭하는 것으로 변경 내용이 저장되며 만약 저장하지 않고 육성을 종료 시 해당 내용은 초기화됩니다. 다음으로 스킬의 육성입니다. 여기에서 가운데에 큰 이미지는 슬라이드로 되어 있어 해당 이미지를 드래그하여 다양한 스킬들을 배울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슬라이드 안에 각 스킬 이미지를 클릭하는 것으로 만약 배우지 않은 스킬이라면 에스피를 소모해 해당 스킬을 배우고 이미 배운 스킬이라면 사용 중인 스킬에 해당 스킬을 담을 수 있습니다. 단 사용 중인 스킬은 세 개까지 담을 수 있기에 이미 사용 중인 스킬이 가득 담겨 있을 경우 사용 중인 스킬에 이미지를 클릭하여 스킬을 빼내야만 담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현재는 세 개의 스킬을 만들어 놓은 상태며 트리 구조로 되어 있어 앞에 스킬을 배우지 않았다면 뒤에 스킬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가운데 스킬을 배우지 않은 채 오른쪽 스킬을 클릭 시 스킬을 배우지 못하지만 가운데 스킬을 배운 후에 오른쪽 스킬을 클릭하면 해당 스킬을 배우게 됩니다. 스킬의 육성 역시 마찬가지로 하단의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변경 내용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설정입니다. 로비 화면에서의 설정은 시작 화면의 설정과 동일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설정에서는 볼륨과 해상도 두 가지를 조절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중 볼륨은 세 가지가 존재하고 모두 슬라이드로 만들어져서 슬라이드를 움직이는 것으로 볼륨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배경 볼륨을 통해 배경음의 볼륨의 크기만을 조절하고 이펙트 볼륨을 통해 전투에서 사용되는 이펙트의 볼륨의 크기를 조절합니다. 해상도는 드롭다운으로 되어 있어 몇 가지의 해상도 중에 선택이 가능하며 해당 값을 클릭하는 것으로 그에 맞춰 해상도가 변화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테이지 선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출전 버튼을 클릭하면 스테이지를 선택할 수 있는 팝업 창이 생성됩니다. 배경 이미지는 슬라이드로 되어 있어 드래그를 통한 이동이 가능하며 그 안에 마법진처럼 생긴 이미지를 클릭하여 해당 스테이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현재 스토리 진행도에 따라 출전 가능한 스테이지가 정해지며 이전 스토리의 스테이지를 선택 시 바로 전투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게임을 처음 시작했을 때와는 다르게 dialogue를 확인하지 않고 바로 전투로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상단에 취소 이미지를 클릭하는 것으로 전투 종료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이 경우에는 전투에서 패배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일단 취소 이미지를 클릭해 로비 화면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출전해서 다른 스테이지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 스토리의 스테이지를 선택하여 출전하면은 이와 같이 dialogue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해당 스토리를 진행하여 얻은 캐릭터들은 전투에서 패배하였다면 획득하지 못하기에 이번에도 전투를 취소하면은 현재 로비에 획득한 캐릭터에 해당 캐릭터들이 존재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해당 스테이지를 진행하면 다시 dialogue부터 확인하게 됩니다.
전투에서 승리할 경우 해당 캐릭터들을 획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플레이한 내용들을 세이브 기능을 통해 저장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세이브를 클릭하여 팝업 창을 띄우고 안에 슬롯을 클릭하여 해당 슬롯에 플레이 내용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슬롯이 담긴 이미지 역시 슬라이드로 되어 있어 총 이십 개의 세이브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이렇게 저장한 데이터는 시작 화면에서 게임 시작 방식을 이어서를 선택하는 것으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어서를 클릭하면 세이브와 동일한 디자인의 팝업 창이 생성되며 그 안에서 원하는 데이터를 클릭하는 것으로 해당 데이터를 가진 채 로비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세이브는 이미 존재하는 세이브 데이터 위에 덮어쓰는 것도 가능하며 세이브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는 슬롯은 불러올 수 없습니다. 세이브된 정보들은 게임을 종료한 뒤에도 사라지지 않기에 플레이 데이터를 저장해 놓았다면 게임 종료를 통해 게임을 종료하여도 이어서 플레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SRPG 포트폴리오에 대한 플레이 영상을 봐주신 것에 감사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